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은 마법의 연금 굴리기의 저자 김성일님을 모시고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참 좋은 책 쓰신 것 같아요. 앞에 우리 이야기했던 거 조금만 요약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사람들이 금융에 대해서 너무 무지해서 정말 중요한 연금을 준비 안 하고 있더라. 그래서 그 연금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그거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운영해보자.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명하네요.
네.
욜라 생각납니다. 욜라.
네, 맞습니다.
젊어서부터 연금 가입해 장기간 자산 배분하라.
맞습니다. 정확하시네요.
제가 조금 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이 대목에서 연금 준비하는데 그냥 저 솔직하게 질문합니다.
네.
이거 그냥 주식에 올인해놓고 놔두면 되는데 뭐하러 자산 배분합니까?
그래도 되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문제는 이겁니다. 내가 만약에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만약에 은퇴하는 시점이 혹시 2008년이나 2018년 같은 시점에 은퇴를 하면 어떻게 되나, 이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네, 50세인 분들이 60세에 은퇴한다고 치면 2029년이거든요.
야, 무섭네요. <laughs>
2029년에 금융위기가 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반토막난 연금 가지고 생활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게 문제인 거죠. 그게. 실제로 2008년 같은 경우에 한국이나 미국 전부 다 주식시장이 절반 반타작 났었고요.
야, 미국이 마이너스 52%는 이게 대공황 이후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실제 2008년에 뭐 대공황 이후로 전 세계 GDP가 마이너스가 난 정도였으니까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고, 2018년에도 이게 금융위기냐 아니냐 아직 뭐 결론 안 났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주식이 20%나 빠졌어요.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많은 분들이 17년도 상승장 보고 들어갔다가 상처를 많이 받고 나오셨을 겁니다.
요거.
네네, 맞습니다. 예. 상승장에 꼬시고 <laughs> 하락장으로 카운터펀치를 날린.
그러고 미국은 현 시점 다시 전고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야, 정말 그렇게 페이크를 주고 다시 반등하면 어떡하면 이게 주식시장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렵죠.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금은 10년, 20년, 30년 후에 받을 자산이거든요. 그래서 주식만 100% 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긴 돼요. 수익률로 보면. 근데 하필 내가 퇴직하는 그 시점에, 연금을 찾아야 하는 시점에 이런 시장에 급격한 하락이 왔을 때 대책이 없더라. 그래서 자산 배분으로 가자 라는 게 메인입니다.
납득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전 납득이.
네.
예. 자, 근데 젊어서 다시
예. 아무도 안 하죠? 예. <laughs> 투자도, 저축도 안 하는데.
일단 뭐 욜로 반대말 욜라도 했지만 제가 참 젊어서 시간이 또 그때 참 귀한 시간이거든요.
네.
특히 저는 애를 둘이나, 물론 김성일님도 애를 둘을 키우고 계시지만 애를 이렇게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 참 그때 귀하고 어디 좀 놀러 가서 예쁜 사진도 남겨놓고 뭐 또 좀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고 부모 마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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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여행도 가야 되고, 네, 할 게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학자금 대출도 갚아야 되고, 돈 나갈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남는 돈이 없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에필로그에 써놓긴 했지만, 한 달에 받는 거에 딱 5%만, 딱 5%, 200만 원 받으면 10만 원만 연금에 넣자. 네.
이거 라떼 효과.
아, 네, 맞습니다. 라떼 효과입니다.
아, 으쓱합니다 지금.
네, 큰 돈이 아니거든요.
<laughs>
10만 원이면. 친구들하고 뭐 노는 정도고, 쇼핑할 때 뭐 약간 아끼면 되는 돈인데, 네.
그죠? 근무 시간 중에 그 잠깐 티 브레이크 한다면서 5,000원짜리 라떼 하나 딱 사는 거 그 돈만 20번이니까 그만 아껴도 10만 원이잖아요.
아, 근데 재밌는 게, 네, 저희 회사 후배 직원을 보니까 한 번 마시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4-5잔을 마시더라고요. <laughs> 4,000원짜리, 5,000원짜리를. 그게 문제죠.
그건 좀 부럽습니다.
네.
<laughs> 좋은 회사 다니시네요.
그래. 아, 예.
<laughs>
그게 자기는 뭐 가볍게 마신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쌓이면 정말 크거든요. 그래서 1년에 한 달에 딱 5%만 개인연금 5만원, 퇴직연금 5만원, 요 정도만 시작하자.
추가 불입해라. 추가 불입해라.
네네. 딱 그것만 해줘도 굉장히 크거든요.
야,
그러면 30살에 시작한 사람하고 50세, 이제 뭐 제가 40대 중반이고 뭐 이렇게 하지만 시간이 주는 동력과 굉장히 크거든요.
여기 있네요.
네.
연금저축에 연 400만 원. 이건 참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 그죠?
네, 한 달에 30만 원, 예, 33만 원 정도 되는데요.
조금 넘네요. 그죠? 하긴 이게 특히 또 사실 퇴직금이라는 게 일할 계산 딱딱 되고 있는 중이라는 것도 생각을 해본다면 추가 불입한 걸로도 사실 이거 충분히 이걸 넘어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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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죠?
연금 하나만 운영을 해도 100만 원씩 38년을 받을 수 있거든요. 30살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러면, 근데 여기에 뭐 국민연금, 네, 네.
왜 내가 그걸 몰랐을까? 아, 마통 만들어서 말이에요. 제가 옛날 흑역사가 막 떠오릅니다.
다 똑같습니다. 제 역시 <laughs> 마찬가지라서, 예. 그래서 지금 20, 30대 분들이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은 너무 제가 부러워요, 거꾸로. 예, 시간의 힘이 있기 때문에.
연금을 100만 원씩, 월 100만 원씩 38년 받았어요.
예.
국민연금도 나오면 이거 사실 진짜 굉장히 이게 큰 돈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건 15년.
이게 연금 월세라고 제가 표시한 이유가 꼬마 빌딩 사서 월세를 보통 받는 거를 뭐 희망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아유, 그거 계단 청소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세입자하고 분쟁도 있고,
저기 세입자님들이 돈이 많은 분들을 모셔야 돼요.
네네네.
근데 그분들이 돈이 없으면 이게 서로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네. 공실 하나만 생겨도, 네. 네.
아, 50세 시작. 제가 이제 50세니까. 5년. 화이팅!
네, 저게 5년이라고 쓴 이유가 10년 동안 납입한다는 얘기고요. 했을 때 얘기고, 저걸 계속 납입할 수가 있어요. 나이 제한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몸으로 뭔가 벌 수 있는 동안은 더 많이 운영하면 됩니다. <laughs> 일하시면 되죠.
대학 교수님들이 부럽습니다. <laughs> 65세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제가 조금만 더 그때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laughs> 참 늦게 은퇴하는 게 얼마나 큰 그 복인가 이런 걸 많이 느끼는데 정말 대단히 가파르군요.
네. 아, 네. 왜냐면 이게,
처음에는 효과 거의 없는데, 그죠? 여기 특히 여기
맞습니다. 연말정산 때문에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억지로 또 돈을 돌려받는 걸 또 추가 불입하면 되는데,
네네네네. 네네. 그것 때문에 급격하게 곡선이 올라가죠.
이 뭐 딱 저 이건 알아요. 노후조사 준비표 알죠? 여기 파란 선 이거 저 압니다.
네네. 네.
국민연금이에요, 국민연금.
맞습니다. 예.
<laughs> 그렇게 욕하면서 <laughs> 제가 국민연금 다니다 나와서 그런지 전화를 딱 받았는데 막 누가 막 해요.
<laughs> 네네.
그러면 아, 예, 고객님 죄송합니다.
네.
제가 말입니다. 저기 그거 담당이 아니고요. 이거 이야기를 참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되게 싫어하세요.
<laughs> 네네네.
되게 싫어하고요.
그렇죠.
그런데 노후 준비에 대한 의존도는 국민연금이 압도적이에요. 그죠?
네.
이거 어딘가요? 아, 예금, 적금, 예적금.
예적금, 예, 보험, 저축성 보험, 이런 게 두, 네.
아, 예, 뭐 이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사적연금. 야, 정말 너무 적네요. 8.4%에 13.7%.
네.
퇴직연금이 이제 여기일 거고, 부동산은요.
예.
아유, 그래도 이분들은 그래도 여기는 저는 좀 그래도 이분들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목돈이라도 만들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저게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예.
우리나라 같이 리츠도 안 되는 나라에서 뭐 참 이 대목에서 리츠 좀
맞습니다. 아, 리츠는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니면 강남 100대 아파트 지수 뭐 이런 거 좀.
아, 예, 그거 나오면 저 바로 투자합니다. <laughs>
그거 월세 이율 조금만 해줘도 배당으로 꾸잖아요.
네. 네네.
그런 거 인덱스 좀 만들어 주시면 안 됩니까?
배당 나오고 가격 변동성 이용하면 굉장히 <laughs> 좋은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죠.
아이, 그거 저기 솔직히 중위험 중수익 상품으로 그보다 좋은 게 없어요. 과거 역사적 수익률 1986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벌써 몇 년이에요.
네.
거의 40 몇 년에, 40 몇 년 아니군요.
네.
30 몇 년 이르는 동안에 그보다 저변동성에 그보다 높은 수익 준 자산이 저변동성을 따지면 없고 절대 수익률만 따져도 주식 다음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공적연금이 제가 이제 이건 제가 이쪽을 했는데 이게 애들이 안 태어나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저출산이 가장 큰 문제고요. 일단 그것 때문에 그 보험료를 인상할 수밖에 없고 지급 시기가 계속 연결돼서.
제가 유탄을 맞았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밑에 빨간색 표시 보시면 80년대에는 낸 돈의 70% 정도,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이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40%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것만 네, 맞습니다.
받는 시기도 늦어졌어요. 58년 개띠들 이번에 받는데요.
네, 꽤 받으시죠?
저기 저 60살부터 받아요.
네,
근데 저는 65세부터인데 사실 65세 진짜 받을 수 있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다라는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국민연금만 믿기는 조금, 예, 네, 네네네,
네, 맡기진 말자. 그러니까 도움은 되는데요. 제가 봐도 운용 되게 잘하거든요. 네, 맡기는 건 이건 좀 곤란하다.
네,
동의합니다.
예적금.
그 두 번째로 많이 이제 예적금을 하시는데, 예적금의 문제가 뭐냐면 인플레이션을 항상 감안해서 실질 금리를 봐야 되는데, 네.
국민연금은 이 인플레에 따라서 조정해서 주거든요.
네.
근데 그런 <laughs> 상품이 국민연금 말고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빨간색 박스를 친 구간들을 보시면 실질 금리가 다 마이너스였던 구간들이에요.
아이고야. 야, 세후 실질 수익률이군요.
예. 그래서 뭐 2004, 5년이야 뭐 카드 사태 있었다 치고, 2008년 금융위기 있었고, 2011년 뭐 남유럽 사태 영향 받았다 치고, 네.
금융위기. 네, 그리고 미국 신용등급 강등. 아이고, 이건 너무 기네요.
근데 신기한 건 <laughs> 2014년부터 17년 말까지는 설명하는 자료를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금리의 뭐 여파일 수도 있는데 일단
인플레도 낮았는데도 이래요.
네, 예, 맞습니다.
야, 이게 진짜 문제입니다.
네.
인플레이션이 이 이후로 1.5%, 1.6% 넘은 적이 없거든요.
네.
연평균 인플레가. 근데 그것도 못 이기는 거예요.
네네.
이게 진짜 심각한 이야기죠.
그래서 네, 예적금만 가지고는
결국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사람들이 예금, 적금만 들고 있는 거지 딴 데 투자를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은행 예금의 이자라는 게 결국 사람들이 서로 맡기겠다고 오니까 이자를 적게 줘도 예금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결국은 수요 공급에 네,
그러니까 돈이 어떤 생산적인 부문, 뭐 고용을 증가시키는 대로 돌지 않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여기까지 하죠.
<laughs> 그리고 아까 표에 나왔던 네, 저축성 보험들, 예,
<laughs> 아, 보험도 좋죠. 보험은 좋은데 이게 이제 10년 유지 가입은 해야 사업비를 건지는데 이건 잘 모르시는 분 많죠.
네네네, 네. 그래서 보험도 이제 보장성, 뭐 실비보험 같은 보장성이 있고 저축성 보험이 있는데, 저축성 보험으로 뭐 노후 보장이라든지 자금을 운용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사업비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세요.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금감원에서 이 사업비에 대해서 자료가 나왔었는데, 네, 네네네, 예, 예, 예.
아, 이거 금감원에서 나온 자료군요. <laughs> 여기 링크를 걸어놨네. 이거 아주 극단적인 사례지만 사실 가입을 오래 할 수만 있으면 이것도 역시 구속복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죠. 예,
예, 지금 사실 ISA나 이런 것도 구속복 효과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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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5년간 해지 못하죠? 예, ISA 여러분 좋습니다. ISA 굉장히 좋고요.
네,
저도 이번에 <laughs> 추가 불입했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이 황금 구속복이라고까지도 저희들이 말하는 이 구속복인데, 문제는 100만 원 납입하더라도 사업비 빼니까 결국 만약 1년 후에 해지를 하게 되는 경우에, 물론 뭐 좋은 점도 있습니다.
네,
10년 동안 유지하고 그러면 세금 문제에 있어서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데, 다른 세금 공제 또는 다른 세금 혜택 주는 상품도 있다라는 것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텐데, 참
네. 그렇죠. 네. 네, 저축성 보험을 되게 많이 가입하시는 이유가 보험 설계사께서 손목을 잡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이 스킨십과 <laughs> 넛지 이런 효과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에이, 뭐 어머니 친구분이죠 뭐.
네. <laughs>
<laughs> 저도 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이건 참 그렇죠. 야, 이거 몇 개 제하고 나니까 깝깝합니다. <laughs> 일단 부동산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리츠 없으면 이거 정말 힘들고.
네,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게 노후자금 혹은 여유자금 몇 천만 원, 뭐 1억 모으셨는데 그거 딱 한 채 갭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아이고야, 그 집값 조금만 흔들리면 이거 견뎌낼 수가 있나요?
네, 그거는 네, 요즘에 되게 괴로워하고 계시죠, 그분들이. 왜냐하면 그건 부동산 운용이 아니고 몰빵, <laughs> 한 주식에 몰빵하는 거랑 동일한 거거든요. 그거 더 위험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네, 그거는 괜찮죠.
일단 뭐 부동산이야 뭐 여러 채 가지면서 포트폴리오 짜시는 분들은 문제 없죠.
네,
예, 통과. 그 다음에 공적연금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도움은 되나?
네네, 네,
그렇죠. 도움은 되나? 여기만 전적으로 의지하지 말자.
네,
그 다음에 이제 예적금, 저축성 보험 뭐 말할 필요가 없고. 자, 이거 나니까 이제 두 개 남네요.
네, 네.
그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노후 대비에 좋은 수단이더라. 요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네.
추가 불입합시다. 근데 이제 어떻게 추가 불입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책을 좀 더 열심히 봐주시면 되겠고요.
<laughs> 네.
이제 드디어 세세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IRP. 아, 이름 멋있는데, 그죠?
네.
<laughs> 좋네요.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사적 연금, 퇴직급여라는 게 나왔는데 이 용어가 어려워요. 용어가 너무 어렵고, 사적 연금으로서 개인연금 제도가 있는 거고, 개인연금 제도가 연금저축 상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상품도 판매하는 곳에 따라서 연금저축 펀드, 연금저축보험.
이거 이동이 자유롭더라고요.
네네네.
예.
정부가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이동할 때 수수료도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금융회사한테 강제하는 거죠. 야, 받지 마. <laughs> 이렇게 하니까 못 받는 거고요.
어디 뭐 금융회사 다니지 않으세요?
아, 네. 예. <laughs> 그리고 퇴직급여 같은 경우에 퇴직연금이라는 상품으로 운용을 할 수가 있고, IRP라는 거는 이제 홍 박사님처럼 퇴직을 하게 되면 IRP 계좌에 넣어주거나 내가 넣을 수 있고요.
<laughs>
그 안에서 운용할 수 있는데, 이게 재밌는 게 퇴직을 안 해도 그냥 자기가 계좌를 개설해서 이 안에 돈을 넣어서 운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도 이걸 가입할 수 있다고요?
네. 자영업자, 뭐 현재 다니고 있으신 분들 상관없이 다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품입니다.
사실 저는 IRP는 저도 갖고 있으니까요.
네.
갖고 있는데 제가 추가 투자를 해서 불입해가지고 운용할 수 있다라는 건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네네네.
사실.
네네네네. 굉장히 중요하죠.
참 이걸 참 답답해요. 그죠? 좋은 제도 만들어 놓고 왜 이렇게 홍보가 안 될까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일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인센티브도 없고 또 금융 이해도도 낮고 정부의 인센티브, 저기 그 세금 보전 이런 것들이 너무 깐깐하게 열심히 고민을 해서 만들다 보니까 복잡해졌어요.
네. 홍보를 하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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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그냥 얼마 돌려줄게 이랬으면 참 벌떼같이 들어갔을 텐데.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제도가 복잡해서.
넘어갑시다.
네.
자, 소득공제. 아, 이거 진짜 많더라고요.
네, 소득공제 심플하게 얘기해 드리면 5,500만 원 이하 근로자 같은 경우에 400만 원을 납입을 하시면 66만 원이 소득공제예요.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익률 따지면 그냥 16% 뭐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돌려준다는 거죠, 저게.
네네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모르고 넘어가는 게 연말정산 받을 때 이 돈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가거든요.
세금 깎아준다.
<laughs> 실감이 안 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실감이 안 나죠.
예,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건데 요런 효과가 엄청나게 큰데, 그래서 이제 연금저축보험이나 이런 거 많이 가입하시죠. 예, 막연히 가입을 해놓고 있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아유, 여기도 뭐 크네요.
네, 큽니다. 네.
그 1억 2천만 원 이하.
네.
이분들도 큰데, 아, 세율이 확실히 이제 좀 아무래도 저소득층들한테 우대한다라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예.
목적에 부합하게 제도가 되어 있죠.
자, 저 김성일님 같은, 아, 여기 아닌가요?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예.
여기 아닌가요?
<laughs> 예, 아닙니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연말정, 아, 예.
제일 중요한 게, 네.
이제 이게 드디어 이제 이게 나왔습니다. 그죠?
세제 혜택하고 과세이연 효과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표를 딱 보시면, 이게 뭐, M사에서 나온 표인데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서 제가 가져왔고요.
여기 있습니다.
네.
요엠삼.
네. 미래에셋. 네. 책 많이 사주십시오.
<laughs> 칭찬해야죠.
<laughs> 네.
잘 만들었습니다. 아까 NH도 칭찬하셨죠.
잘 만들었고, 네네네. 이 표를 보시면 40세 직장인이 연금저축 가입한 사람, 네네.
자, 김성일님이라고 합시다.
연금저축 가입했을 경우, 그 다음에 국내 주식형 펀드로 했을 경우, 그 다음에 해외 펀드로 했을 경우를 비교를 한 건데요. 세 가지 모두 연수익은 5% 낮다. 그리고 네, 60세까지 20년 동안 400만 원씩 불입했다라는 가정을 한 겁니다.
아, 5% 낮다. 그쵸. 아까 그 가정이죠.
네, 그러면 이 세 개의 차이는 과세 이연하고 세제 혜택밖에 없거든요. 자, 그게 얼마나 차이 나느냐를 보시면 60세에 연금저축 가입하신 분은 1억 5천이 남아있는 거고요.
여기, 고씨.
네, 그때 그 밑에 국내 주식형으로 하신 분은 1억 3천, 해외 펀드는 1억 2천이 남습니다. 해외 펀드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 과세가 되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Capital gain tax. 그죠?
네, 그것 때문에 국내 주식형하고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것 때문에 적립금액 차이가 뭐 1,600만 원, 2,800만 원의 차이가 나고요. 연금 수령액도 오른쪽에 나온 것처럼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25년 동안 연금을 수령한다고 했을 때 그 25년 동안도 계속 연수익이 날 거잖아요. 그걸 보면 네.
아, 그 빼먹는 동안에도. 그쵸, 그쵸.
네네네. 남은 돈은 수익이 나니까요. 운영이 되니까.
그걸 또 생각 못했네요.
네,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네.
이게 참 5% 수익을 어떻게 내느냐라는 건 이제 그 마법의 돈 굴리기라든가 이번에 연금 굴리기를 보시면 다 나옵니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뭐 누차 얘기하지만 주식이랑 채권에 잘 분산 투자하면 마음 편하게 투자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이 수익 납니다.
네.
아니 이거 더 나요 사실.
맞습니다. 예, 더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5%만 나겠어요?
네.
아니 국민연금 보세요. 그 큰 돈 움직이는데도 1999년, 1999년 이후에 5% 넘어요.
네. 거기도 예, 5% 이상 나잖아요. 네네.
연평균 복리 수익이.
네.
어디 그런 상품이 있어요?
그렇죠.
또 제일 많이 깨먹은 해가 작년이에요. 마이너스 0.9%거든.
네. <laughs> 맞습니다.
주식시장 20% 빠졌는데.
예.
<laughs> 야, 이게 참.
이게 제가 실제로 똑같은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일반 계좌에서 할 때랑 이런 절세 계좌에서 할 때를 전부 다 backtest를 해봤습니다. 세금 계산을 다 했습니다. 매매차익과세부터 시작해서 매매 수수료, 그 다음에 뭐 ISA 같은 경우에 운용 수수료 있네.
연금저축이 최고네요. 다시 들어야 되겠다.
네.
아니 뭐,
연금저축이 왜 최고냐면요. IRP랑 세제 혜택은 동일한데 가입할 수 있는 ETF의 종류가 다릅니다. 네, IRP는 너무 제한을 많이 해놔서 네네.
아, 이게 차이구나. 아, 이건 뭐 별로더라고요. 그 정해져 있어요.
네네.
이게 상품 종류를 회사들마다 제약하더라고요.
네. 많이, 아, 그런 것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약 안 한 경우에도 IRP 같은 경우에는 제도에서 제약하는, 모든 사람에게 제약하는 상품 제한이 있어서 그런 차이가 좀 납니다. 네.
ISA 계좌 나 이거 제일 많이 했는데.
네, ISA도 훌륭합니다.
아, 훌륭한데 그래도 이것만 못하네요.
왜냐하면 연말정산이 안 나오거든요. <laughs> 아까 보셨던 그 60만 원, 50만 원의 연말정산이 없기 때문에 네.
아, 슬퍼요.
<laughs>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도 분리과세니까. <laughs> 벌써 이런 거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그 종합과세에 해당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그럼, 아, 예. 비과세 효과가 엄청납니다.
요새
그래서 부자들도 활용해야 하는 계좌들이에요.
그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죠. 네.
예.
큰 돈 아닙니다, 여러분.
예.
<laughs> 정말
종합과세에 해당하시는 분들인 경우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네네.
이거 무조건 해야 되죠. 이거는 기본입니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아유, 야, 이건 시간이 짧아요.
아, 네네.
아유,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아. 더 해야 되는데.
네, 자세한 내용은, 네.
저기 그러면 뭐 저기 연금저축계좌 가입 상담은 오늘 좀 이따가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좌가 있었는데요. <laughs> 네네.
아, 이거 해야 되겠는데요. 이거 괜히 해지했다, 이거.
책에 굉장히 뭐 자세히 써놨으니까 보시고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원래는 증권사별로 다 비교를 하려고 그랬는데 계좌를 하나밖에 못 들어요.
어허.
그래서 일반인 입장에서 조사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허허.
그리고 증권사들한테 큰 돈이 안 되는 상품들이에요. 그래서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마음 아픕니다.
하는 범위 내에서 조사를 했는데 일단은 메이저 증권사 몇 개만 비교해 보시면 금방 편하게 가입하실 수 있고, 운용 방법은 제가 책에 다 써놨기 때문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일했었던 예전 증권사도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두 차례에 걸쳐서 김성일 작가 모시고 이야기 나눴는데 쇼킹한 내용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 책 읽고 부자 되라고까지는 말 못하겠지만 안락한 노후 설계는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나.
네네. 최소한의 그 백업은 돼야죠. 예.
그래야 연로가 있고 떠날 때 떠나고 뭐 그런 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리고 극적으로 주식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연금을 세팅해 놓으시면 연금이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는 거에 대한 어떤 보상, 보험, 예, 리스크 헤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리스크 헤지가
예, 그런 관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달러 자산만 좋아했는데 반성하고요.
네.
ISA 계좌 그뿐만 아니라 연금저축 계좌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